신협뉴스입니다. 신협중앙회가 2022년 하반기 신용협동조합 신입직원 공동채용을 실시합니다. 이번 공동채용 규모는 50명 내외입니다. 공동채용 제도는 중앙회의 공신력 있는 공동채용 절차를 통해 전국의 우수 인력을 확보하고 채용 업무의 효율성 증대를 위해 2015년부터 시행하고 있습니다. 채용 절차는 서류 전형, 필기 전형, 면접 전형 순으로 진행됩니다. 모집 신협 소재 지역 인재를 우대하여 채용할 예정이며 연령, 학력, 전공 제한은 없습니다. 9월 5일부터 16일까지 지원서를 접수하고 서류 전형 합격자 발표일은 9월 26일입니다. 서류 전형 합격자에 한해 필기 전형을 치르고 이후 모집 신협별 최종 면접 절차를 거쳐 10월 21일 최종 합격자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신협중앙회 관계자는 미래를 선도할 글로벌 금융협동조합인 신협과 함께할 전국의 우수한 인재들의 많은 지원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보다 자세한 채용 정보는 신협 홈페이지 채용 공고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